사십 년, 오십 년을 해도 뭐 돈이 나한테 돌아오는 게 있어야지.
아.
브라자를 한번 사왔어. 뭐 팬티를 사와봤어. 꿀 붙이는 것까지. 어, 엄마 사천 원 줘. 엄마 팔천 원 있어! 또 이러고.
아.
부부기 때문에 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조금이라도 내가 없을 때.
아니 그러니까 생활비를 한 번도 안 줘봤잖아.
능력 있으니까 나를 좀 도와줘야지. 그게, 그게 상체가 아닙니까, 그게?
사십 년째 양봉으로. 와.
와.
아저씨 열심히 하세요.
<laughs> 아, 재밌게 사시네요.
아, 흐뭇하시네.
네. 재밌게 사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오늘 의뢰해 주신 분 누구신가요?
접니다.
어.
어.
우리 집사람은 나를 아주 너무 많이 부려먹어. 제가 무슨 지금 심부름 센터 무슨 그런 응?
아.
사람처럼 말이야. 뭔가 한계가 오는 거야.
아이고.
양봉일이 이제 이월 달부터 시작되는데 엄청나게 잔일이, 잔손이 많이 갑니다.
예.
음.
제가 새벽 한 다섯 시 정도, 그러면 아홉 시 정도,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정도면은 저는 내려와야 돼요.
어.
아.
얼른 씻고 좀 쉬어야 되겠는데, 아, 진짜 여기야, 봐, 이리 와. 잠, 잠이 어디 있어, 잠. 여기서부터 이제 이게, 이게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아, 심부름을 많이 시키시는 게.
엄청 시키지요. 저거 갖고 와. 저거 갖고 와. 저기 가서 저거 갖고 와. 이거 사람이 한두 번 해야지 계속 그 심부름을 하다 보면, 아이고.
어.
본인이 할 줄 모르면은 심부름이라도 잘해야지. 그러면은 뭐 어디다 써먹을 데가 어딨어. 아, 다섯 시에 나가면 뭐하고 여섯 시에 나가면 뭐해. 오방낭장을 해놨는데.
어, 뒤처리도 아시는구나.
아니,
한 번, 두 번씩은 치워줘야. 그 내가 그 이튿날 회사 가는데 밤새도록 날랐어.
아.
아이고.
집인일도 많은데 정리해주고 다 해, 하고 그러려면 나도 힘 빠진다니까.
아.
뒷일이 없어요. 그냥 하고 쭉 내려와서 뚫어놓고 씻고 자고 테레비 보다가 두부 보다가 그래 때 되면 밥 먹고 더울 때는 아예 나가지도 않고. 그래갖고 하도 불어나서 이렇게 여기가 찌그러들은 거야.
찌그러들었습니까? 내가?
회사 가신다고 하셨잖아요.
응.
그러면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에 들어오고 이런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뭐 아침에 여섯 시에 갔다가 여섯 시 십 분이면 거기서 끝나서 집에 오면 여섯 시 반.
와.
한 시에 와갖고 중간 사이에 얼른 일하고 가지. 그냥 헐레벌떡 하고.
이게 이 사람은 대단합니다. 일하는 그 욕심이나 힘이. <laughs> 고추 농사를 좀 해보겠다 그래서 첫 해는 조금 심어서 대충 했어요. 근데 작년부터는 이게 심어서 하는 과정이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배추 심은 거 앞에 그거하고 꿰 심은 밭하고 더 위에 있는 밭하고 치면은 한 오백 평에서 한 육백 평
어,
예.
얼추 될 겁니다.
어 그렇게 됐어.
저거를.
아.
오.
와.
어, 진짜 저거 일하려면 보통 일 아니겠다.
그럼.
아니, 아버님 캐릭터 구축 제대로 하셨다. <laughs>
저는 좀 쉬어야 되는데 쉬러 내려와서 바로 고추밭으로 들어간다고.
아니 맨날 저기서 나 혼자 일해도 그냥 들어가.
아이고야.
그런 사람이라니까.
내가 그래서 사람아 나는 벌만 하고 살으라는 그런 팔자인데
응? 아니 벌에서 돈을 줘, 뭐를 줘.
어?
돈도 안 주고 뭐 생활비를 한 번 줘, 뭐를 줘.
어?
어.
아무것도 아니잖아.
사십 년 동안.
아니 꿀을 많이 타서 뭐 줘본 적 있어? 사십 년 동안 이천 원을 줘봤어, 삼천 원을 줘봤어,
어,
아, 정말.
생활비를.
정말?
이야.
아니 줬으면 줬다 그래.
어머, 어머.
어.
얼마 줬어?
그래 안 줬다.
오.
안 줬다. 아, 속타네?
아니
혹시 귀여워.
안 받았다니까. 우리 애들도 안다니까. 아유, 꿀을 사십 년 오십 년을 해도 뭐 돈이 나한테 돌아오는 게 있어야지.
아.
이거 이거 이렇게 되면 내가 아주 그냥
어? 아니 뭐 웅이가 오빠 뭐 브라자를 한번 사왔어. 뭐 팬티를 사와봤어. 꿀 붙이는 것까지. 응 엄마 사천 원 줘. 엄마 팔천 원 있어. 또 이러고.
아.
부부기 때문에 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조금이라도 내가 없을 때 능력 있으니까 나를 좀 도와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생활비를 한 번도 안 줘봤잖아.
그게 그게 상체가 아닙니까 그게?
그럼 그렇게 수입이 생긴 거는 주로 어디에 지출을
오.
어.
하셨어요?
그러게.
어디에 지출하냐?
그러니까 그거, 응, 그것 좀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네.
기대된다. 아, 어머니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아, 자, 차, 차 유지비도 들어가야지. 차가 두 대씩 있으니까 내 차가.
응.
그 유지비. 지금, 어.
내 차는 내가 해야지.
아니, 내가 차가 두 대가 있었잖아. 승용차하고 들어가고.
아니 그러니까 어.
그러면 차 할부로 산 것은 할부금 내야 돼.
아.
차 기름값, 차 세금, 차 보험료.
음.
이런 것도 다 내가 이제 내, 내는 거요.
어.
아이 지 똥구녕 다 치려냐고요.
이제 올, 올, 올부터는, 어?
아이고 올, 올 행기야 지금.
올부터는,
어, 아유.
올부터는 아마,
아니면 굶어 죽었을 거야. 그랬지 뭘 내가 다 먹여 살렸지 솔직히.
올부터는 이제 나아질 테니까 좀 희망을 걸어,
아,
어.
어.
걸어보라고.
큰 소리 칠 거 하나도 없어.
이제
그러면 심부름이라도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응? 심부름도 제대로 해. 뭐 <laughs> 시키면은 두 번, 세 번을 간다니까. 똑바로 못 알아듣고 그냥 가갖고.
어.
뭐 망치를 사오라 그러면은 여따 망 사오고 뭐, 뭐든지 또 가, 갔다 와.
어어어.
뭐 뭐 갖고 와. 그러면은 또 가갖고 용익 엄마 여기 주인 바꿔줄게. <laughs> 한 번은 또 차고 지붕을 했는데 올라가서 내가 못 박는 것도 내가 했지.
어.
올라가게 안 해.
아, 어떡해.
그런데 이제 사다리로 내려와야 되는데 잡아줘야 되잖아. 그냥 들어가. 그래 내가 불렀지.
아이고야.
사다리 잡아달라고. 어, 위험한데 어떻게 내가 잡아줘야 되는데.
그쵸.
그렇게 바보 같아.
그래서 와서 잡았잖아.
아니, 내가, 아니 이제 그 얘기야.
어, 잡았잖아.
그 얘기야.
어. 지금 얘기가 바보 같아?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안 되는 것이.
아니 솔직히 얘기해봐. 아니 한 번에 제대로 갖고 와서 사, 사갖고 온 적이 있어?
아, 일 중에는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는 것이지.
아니 물론 잘하는 것도 있는데 잘하는 거 <laughs> 열 가지면 두 가지나 있나? 나 손 꼽지도 못하겠어. 속 터져서. 아니 물론 쉬고 싶지 않아.
어.
여름에 누가 땡빛에 일하고 싶어.
그래.
그렇죠.
어떤 데는 그렇게 뜨거워서 일해도 안 나와봐. 어쩌다 진짜 언제 한 번은 얼음물을 타갖고 왔대.
아.
어.
용익이 엄마 이거 먹고 해요. 그러고 왔더라고.
그러니까 여러 번 안 나오다가 한 번 잘 나오면 그것이 사람아, 예?
응. 그래. 어. 아 그러니까 아니 어쩐 일이고 어떻게 또 그 생각을 다 했어.
얼마나 조, 좋은 거야 다.
내가 그런다니까.
도와주겠다가 아니라 먹고 하라고.
덥다고.
먹고 일하라고.
응, 응.
그럼 이제 나도 한마디 해야 돼.
응. 아유.
나는 한 이 년만 도와주고 그냥 자연인으로 내가 날개 좀 달고 내 멋대로 날아다니고 싶은 생각이
어.
벌이 되시겠다?
꿈이요, 꿈!
그럼 갈라면 가던지.
그러니까.
가지도 않고. 아니 안 나가. 아 누가 데리고 갔으면 좋겠어. 아유.
아.
아이고 속 터졌어.
근데 또
아이고.
남편분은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왜 이렇게 잘 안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 제가 또 건강한 체질이라 모르는데 저도 건강한 체질이 아니에요. 삼십 대 초반에 이 천식이라는 병을 얻게 됐어요.
아하.
아휴. 한참 심할 적에는 제가 세 발짝을 못 걸어요.
응?
어?
아하.
못 걸어요.
왜 또?
우리 이렇게 집이 올라가는데 돌 계단이 다섯 개야. 고기를 어떤 데는 못 올라와요.
못 올라가.
어, 어떡해.
숨이 차서.
큰 병원 가서 온갖 치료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죠.
많이 넘겼습니다.
아이고.
거의 꼴딱꼴딱 넘어갔거든. 맨날 숨 차갖고 그러면 내가 그냥 숨이 내가 막히는 것 같아. 보는 사람이 더 힘들어요, 진짜.
생각해 보셔. 젊음을 병마에 시달리다 내가 좀 낫어요, 이제.
예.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렇게 괜찮아지신지?
한 삼 년 됐지.
네, 삼 년. 얼마 안 됐어요.
아, 얼마
어,
얼마
진짜 얼마 안
얼마 안 됐어요.
안 돼서 이게 일을 못 해요. 몸이 아프면. 아니, 걸음도 못 걸을 때가 있는데 그 무슨 일을 합니까?
그럼 못하죠.
그래서 거의 안 시켜요.
아.
어, 거의 안 시켜.
아니,
시키는 것도 심부름 쉬운 것만 시키는 거지.
음, 뭐 망치 사와라 이런 거.
그렇잖아.
음.
힘든 건 거의 내가 해지.
그 어떻게 그렇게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뭐 남으면 천식 남으면 다 한다더니 다 하기는 뭐 개 콧구멍이나 다 해.
지금 어찌 다 한다고 봐야지. 그래서 이런 것이 이 년만 하자고 그러는데 오 년을 하자는 거예요.
아, 농사를 더 하자는 말씀.
예.
다른 사람 보면은 팔십, 팔십오 세까지 해.
음.
음.
그러면 우리는 칠십까지 좀 노력을 하자. 그래서 나도 힘들어. 힘들은데 애들 장가를 안 갔으니까
어.
아.
조금 벌어서 애들도 조금 해주고 그러면 좋잖아. 근데 그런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
그 걔들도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니요. 이제 저희들이 어려운 일을 헤쳐나가면서 해결을 할 그럴 나이니까 우리가 좀 믿고 저겨야지. 이게 뭐 저기에서 그냥 자꾸.
아니 조금 아니 우리가 다리가 아파서 쓰러진 것도 아니고 팔 한 짝 없는 것도 아니고 지금 칠십도 안 됐는데 조금 더 해갖고 나도 넉넉히 쓰고 애들도 조금 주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도 힘들다고 나간다고 그러면 나는 까무러치겠네.
그쵸.
맞아, 맞아.
쉬지도 않고 하고 회사서 해야지, 집에 와서 해야지, 밤에까지 해야지.
어. 음.
그렇게 하는데도 그거 조금 도와주지 못하고 힘들다고 나간다 그러면 어떻게 해. 같이 살자고 하는데.
그럼. 음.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못해요. 쉬어야지.
어머님 언제 쉬세요? 쉬고 싶은 날 없으세요?
뭐 쉬는 거 별로 없어. 쉬는 거.
어.
내가 혼자 생활을 하니까 더 힘들지. 회사 가서 벌어야지, 고추에서 벌어야지, 깨에서 벌어야지.
어.
응? 그런 거 참참히 벌, 벌어갖고 쓰니까. 아니 돈 주면 누가 여자들이 그 짓을 하고서 얼굴 새카매갖고 어, 화장도 못하고 머리가 막 이래갖고 모자나 쓰고 다니고.
그치. 음.
그러게.
그렇잖아요. 나도 여잔데
그러니까.
그래.
맨날 똥구녕 칠에다가 세월 다 갔네. 그래 이렇게 늙었잖아. 아우.
어느 날 이 사람이 이렇게 곧곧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살이 빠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아이고.
이게 한순간에 그렇게 되더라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너무나 일을 많이 하니까 이런 경우가 오는 거야.
잘 알고 계시네.
지금.
아는데 안
네?
그 안타까우면 많이 더 도와줘야지.
도와주셔. 그러니까.
그래. 그래.
아내분이 막 일을 벌리는 게 아내분의 건강 때문에 걱정이신 건지 아니면.
뭘.
최고 문제는 나한테 돌아오는 일 때문에. 그 왜냐면 어디 가도 혼자 가진 않으니까 내가 다 따라가야 하잖아요. 들깨도 심고 참깨도 심고 막 배추도 잔뜩 심고 고추도 심고 하니까 그럼 나는 아주 죽어나는 그런 맛이지.
어.
그래서 나는 나는 자연인이 되고 싶지 않은 생각이야.
또, 또 얘기해.
끝까지. 또가 아니라
집에 가서 주워 터져야지. 아니.
또가 아니라 그러면 당신도 잘 살 때가 있겠지.
그놈의, 아니, 그놈의 소리, 아니, 그놈의 소리 왜 자꾸 했는지 몰라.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안 하고 안 하고 해결할게. 그러니까 안 하고.
응. 내가 이기면, 만약에 이기면, 내가 심부름 시키는 거 군소리 말고 제대로 하고, 일도 찾아가면서 내가 시키는 것만 하지 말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어.
그래. 내가 이기면은 나 이 년 후에 자연인으로 돌아가니까 간섭을 안 하는 쪽으로 이제 가는 것을 나는 원한다고.
응. 응. 아, 간섭 안 하지 왜 내가.
알았어. 알았어.
음.